크리스티아누 호날두와 리오넬 메시는 현 세대 최고의 축구 레전드 투탑이며 수백만 명의 어린 선수들의 우상으로 평가받고 있다. 하지만 유벤투스 레전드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는 어린 선수들이 롤모델로 삼아야 할 선수는 호날두라고 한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이천십팔 년 당시 호날두가 유벤투스 합류할 때 정말 엄청난 설레임이 있었지. 유벤투스는 늘 빅스타 영입에 익숙했지만 나는 그가 처음 라커룸으로 들어오기로 되어 있던 그날을 여전히 기억하고 있어. 바르잘리와 내가 그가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던 것을 기억하고 있다. 우리는 이전에도 카를로스 테베스 같은 위대한 챔피언들을 맞이한 적이 있었지만 그 호날두는 달랐지. 우리는 그가 정말로 오는 거야? 같은 느낌이었지. 진짜 초슈퍼스타였으니까. 내가 어린 선수들에게 해줄 수 있는 말이 있다면 그를 본보기로 삼으라는 거야. 크리스티아누 호날두를 본보기로 삼아야 해. 위대한 선수가 되기 위해 어떤 선수에게서 본받을 점을 찾아야 한다면 메시와 같은 선수가 아니라 호날두 같은 선수를 롤모델로 삼고 따라야 해. 왜냐고? 그는 이미 스타였지만 자신을 더욱 더 단련하며 성장해 나갔지. 그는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 위해 정말 엄청난 노력을 했지. 반면 다른 선수 메시는 신이 내린 재능을 가진 선수라 훈련을 할 필요조차 거의 없는 선수였지. 호날두의 가장 큰 장점은 적응력이다. 그는 십팔, 십구 세 때도 적응을 했고 레알 마드리드에서 적응했으며 유벤투스에서도 적응했어. 그는 항상 적응하고 있지. 그는 지금 사우디에서도 적응하고 있고 포르투갈 대표팀에서도 계속 적응하고 있어. 그것이 내가 그를 세계 최고의 선수라고 생각하는 이유다. 나는 메시를 폄하하려는 뜻이 아니다. 그는 말도 안 되는 재능을 지녔지만 그렇기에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 등의 여러 부분들을 고치거나 적응해야 할 필요가 거의 없었다. 호날두는 맨유에 처음 왔을 때에는 헤딩조차 잘 못했지.